K방역은 매우 성공적이었는데 어, 우리가 이 감염병의 재생산, 감염병 확산은 더하기가 아니죠. 감염 재생산 지수 R값이라는 건 곱하기입니다. 위의 그림처럼 되지 않고 아래 그림처럼 되는 것이죠. 삼이 구가 되고 다시 이십칠이 되고 다시 팔십일이 되고 그리고 뭐 이백사십삼이 되고 어, 결국은 뭐 풍선이 부풀다가 터지는 것 같은 일일까요? 어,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앞에 성공적인 전략을 시대의 변화를 감지하지 못하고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아마 뒤에 가선 필연적으로 실패할 것이다. 어, 전환에 성공하지 못하면 어, 실패할 것이다. 어, 이런 얘기를 오늘 드리는 것이죠. 오미크론 변이주로 인한 바이러스 요인, 어, 치료제 요인 등등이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잖아요. 삼분의 일 정도로 위중증 환자가 줄어들 것이다. 어, 뭐 크리스마스 선물인가 이런 얘기도 있지만, 하지만 어, 우리가 갖고 있는 리소스 대비 어, 유행이 세 배 많으면 그럼 결국 관리해야 되는 중환자의 숫자는 똑같은 것이고 그것이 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많다면 그렇다면 뭐 이것은 어, 체계가 유지되기 어려운 일이겠죠. 뭐 재택치료 환자한테 아무 증상이 없어도 하루 두 번씩 연락하고 기록 남기고 전혀 숨이 차지 않은 사람한테 산소포화도 측정기 갖다 주고 건전지 고장나면 갈아 끼러 또 갖다 주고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계속 그렇게 한다면 오미크론 감염자 확진자 수가 많아서 무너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대응 체계가 그와 맞지 않아서 무너지는 일 같은 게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상대적인 일이니까요. 뭐 제풀에 쓰러지는 것 같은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의 관건은 어떻게 더 강도 높은 관리를 해내느냐 있지 않고 어떻게 관리의 수준을 낮출 수 있느냐, 어디까지 낮출 수 있느냐가 위험의 총량을 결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의료 전달 체계의 지역화라는 프로젝트를 어, 안성시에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면 재택치료 연결하고 생활치료센터를 연결하고 중등증 병원을 연결하고 또 중환, 처음부터 중환자는 중환자 병원을 연결해줘야 되고 생치에서 병원 갈 사람은 또 매칭해줘야 되고 어, 중환자 또 확보해줘야 되고 중환자 병상 효율화를 위해서 스텝 다운 병상도 또 확보하고 매칭 어레인지 해줘야 되고 칠 더하기 삼 할 때도 또 매칭해줘야 됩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보건소가 서식 하나하나를 쓰고 톡 하나하나를 보내야 되고 중수본의 상황실에 있는 의사 간호사가 보통 군의관이시죠. 하나하나를 컨펌해줘야 되고 한 센터 한 센터 다 전화해서 이거 되냐고 어, 알아봐줘야 되는데 칠백 명대 만든 프로그램이거든요. 하루 칠천 명대 당연히 삐걱거리고 칠만 명대 필연적으로 오작동할 겁니다. 즉 오미크론 때문에 쓰러지는 게 아니라 이 체계 때문에 쓰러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체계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맞고 뭐 지금은 틀린 것이죠. 지금 어 제가 안성 지역에서 저희 동료들과 혹은 안성시 거버넌스 시장님과 하고 있는 fieldwork는 이런 겁니다. 어, 지역에서 대응을 하자. 그래서 안시 안성 모형 실증 사업의 개요는 어, 이제 거의 마무리되는데요. 저위험군의 홈 케어와 어, 홈 트리트먼트라는 게 잘못된 이름이라고 생각하는데, 재택치료라는 건 잘못된 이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홈 케어, 재택케어가 맞고요. 어, 비대면 진료는 그 지역 의사회가 협의해서 지역위원이, 고위험군의 비대면 진료랑 혹은 대면 진료는, 그리고 그 사람들의 기본적인 입원은, 그리고 그 병원의 역량에 맞는 수준까지의 중환자 진료는 community hospital이, 그리고 거기서 못할 만한 사례들, 분만, 수술, 에크모 이런 사례들만 어, 광역지자체의 도움을 상, 받아 상급종합병원에서 도와주시고, 역시 좋은 방법은 그냥 의사와 의사끼리 연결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겠죠. 어, 그리고 어, 중수본은 어, 집단 감염, 정신병원, 요양병원 집단 감염 같은 부분만 많은 자원이 필요하니까 갑자기 그런 것만 도와주시고, 진료는 병원이, 어, 방역은 보건소가 자기 역할을 각자 알아서 하면서 대응 속도를 개선해서 어, 위험한 환자를 늦게 발견하거나 처치한다든지 어, 집단 감염 상황을 늦게 인지한다든지 이러지 않도록 하자.